쭉 들어와서 어, 요, 요 검은 차 돼 있는 데 있잖아. 여기, 여기, 여기 앞에. 요 앞에 대고 이렇게 휙 나왔다? 어, 휙 나왔는데 차단기가 이거, 이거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거야. 요. 어, 그래서 아마 이쯤에 있는 차가 먼저 내가 여기서 아유 어떡하지 그러고 있는데 저 차 나가야 되는데 이거 좀 올려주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야, 올려드릴게요. 근데 저도 뒤에 차 있는데 차 좀 나갈 거야. 해주세요. 그래가지고 주차 없어. 음. 주차장에 하나 없더라고. 봐봐, 이거 이런 거야. 그치? 봐봐. 여기는 직원분들 수용 이용하는 데 같아. 아, 여기 비밀, 어, 비밀, 비밀이야, 비밀? 어. 서울 본부 건물들, 어, 여기. 버젓이 번호판, 아, 이런, 고문? <laughs> 고문, 고문한다. 이런 거 없었어. 나 주차 잘, 차인데, 있잖아. 이, 여기까지 했으니까 당연히, 이? 어디까지 가야 되니? 이렇게 하지. 이게 어디 보이겠니? 그냥 이렇게 휘 가는 거지. 응? 어. 불법이 고문, 어? 어. 천 원.